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다육이 공부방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환영을 하고요. 어, 반갑습니다. 이제 겨울이 예, 며칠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막바지 예, 추위가 어, 왔는 것 같네요. 오늘 조금 추운 날씨입니다. 아, 여러분들 건강에 주의하시고요. 어, 또 신종 코로나 특별히 유의하셔서 건강관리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유기들 한번 이렇게 쭉 감상을 해보고, 어, 특별히 오늘은 이제 이렇게 유기들을 키우다 보면은 어, 이렇게 공중뿌리라는 소위 말하는 그러한 경우를 우리가 겪게 됩니다. 그 공중뿌리가 과연 어, 왜 생기는가, 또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한번 같이 관찰해 보며 공부를 해 보고자 합니다. 아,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은 흔하게 이렇게 예, 뿌리가 아닌 곳, 그, 곧 줄기 부분에서 이렇게 예, 뿌리처럼 뿌리가 나오는 그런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 어, 이런 현상을 우리가 공중에 뿌리가 났다 하여서 공중뿌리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줄기에서 이렇게 뿌리가 나와 있지요. 이러한 경우를 우리가 공중뿌리가 났다 이렇게 얘기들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공중뿌리가 났을 때 어떤, 왜 이렇게 공중뿌리가 나는가, 났을 때 어떻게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 레드 법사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공중뿌리가 나 있죠. 이 레드 법사는 에오니움 속에 속하는 아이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공중뿌리가 나 있군요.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 라울이라는 아이죠. 라울이라는 아이인데 지금 줄기 부분에 이렇게 에, 뿌리가 나 있습니다. 잔뿌리까지 이렇게 나 있죠. 이렇게 나 있고, 여기도 지금 뿌리가 아닌 줄기 부분에 이렇게 뿌리가 나 있습니다. 이것을 공중뿌리라고 하죠. 이런 공중뿌리의 발생 원인은 약 두 가지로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아이는 지금 미국 에오니움이라는 아이인데요. 역시 줄기 부분에 이렇게 공중뿌리가 나 있죠. 아, 이런 공중뿌리가 나는 케이스는 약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육이의 뿌리가 뿌리 상태가 건강하지 못해서 다육식물이 흙 속에서 물을 제대로 흡수를 못하는 경우, 어, 그러한 경우 이러한 다육이들은 스스로 이렇게 살아남기 위해서 어, 줄기 부분에 이렇게 뿌리를 발생시켜 또 물을 흡수하고자 하는 그런 음, 어떤 자구책을 찾아내는 거죠. 하여서 공중뿌리가 발생하는 경우, 어, 그런 경우가 첫 번째 케이스고요. 두 번째 케이스는 이렇게 공중뿌리가 잘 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지금 보시는 이런 어, 아이들, 에오니움 속에 속하는 아이들이죠. 어, 청법사, 레드법사, 흑법사, 이런 에오니움 속들은 이렇게 공중뿌리가 어, 잘 나는 에, 특징, 특성이 있습니다. 어, 하여서 어, 일반적으로 어, 첫 번째 케이스의 현상은 어, 이렇게 우리가 관찰할 때 특별히 다육이 자구들이 어, 작아지는 경우, 어, 두 번째는 잎장에 윤기가 없어지는 경우, 또 세 번째는 어, 지나치게 색감이 진하게 들어있는 경우, 또 네 번째는 물을 주어도 쉽게 회복을 못하는 경우, 이러한 경우는 어, 지금 첫 번째 케이스로 어, 뿌리의 상태가 건강하지 못하다, 이렇게 에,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첫 번째, 자구 크기가 작은 경우에는 물을 제대로 흡수 못하면은 당연히 자구가 크기가 작아지겠죠. 또한 잎장의 윤기도 없어지며 어, 물을 주어도 제대로 회복을 못하는 어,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공중뿌리가 발견되었을 때 첫 번째 케이스는 어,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 예, 이런 경우를 발생되었을 때는 재빨리 예, 다육이를 어, 뿌리를 뽑아 봅니다. 어, 흙에서 뽑아 보아서 어, 뿌리와 줄기 상태를 확인합니다. 하여서 뿌리가 어, 낡은 뿌리가 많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낡은 뿌리를 어, 커팅을 하고 어, 새 뿌리만 남긴 상태에서 새로운 흙에다가 어, 심어 주어야 합니다. 어, 심어 주어야 하는 경우가 되죠. 그래서 재빨리 대처를 해야 됩니다. 음. 두 번째 케이스는 우리가 음, 이런 에오니움 속들은 흔하게 이 공중뿌리를 다는 경우가 많지요. 아, 이런 경우는 어, 첫 번째 케이스와 반하게 어, 잎장이 작아지지도 않고 윤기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공중뿌리가 난다. 이런 경우는 두 번째 케이스로, 아, 이러는 아이들은 공중뿌리를 잘 발생시키는 그런 아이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런 아이들로는 어, 레티지아, 아, 발디, 레드 법사, 에오니움 속에 속하는 레드 법사들, 이러는 아이들이죠. 어, 이런 아이들은 공중뿌리를 잘 발생을 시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러면은 우리가 공중뿌리가 발생되었을 때 어, 이런 공중뿌리를 과연 제거를 해 주어야 하는가 하는 또 의문이 들죠. 그래서 어, 이런 경우 공중뿌리를 제거할 경우도 있지만은 특별히 이렇게 에, 보시면은 에오니움 속에 속하는 아이들은 오히려 이렇게 에, 뿌리 부근에, 그러니까 어, 줄기 하단부에 있는 이런 어, 공중뿌리는 오히려 이렇게 음, 이 목질화시키는, 어, 줄기를 목질화시키는 그런 어, 경우가 있죠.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아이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목질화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 공중뿌리의 역할이 상당히 크죠. 하여서 이런 경우에는 어, 공중뿌리를 자르면은 안 되겠습니다. 잘라내면 오히려 해가 되겠죠. 아, 이렇게 우리가 빨리 목질화를 시킨 경우는 어, 공중뿌리의 역할이 상당히 큰 걸로 판단됩니다. 이런 경우가 아닌 경우, 어, 에오니움 속이 아닌 경우, 이런 아이들, 즉 라울이 지금 보시는 요 라울 같은 경우에는 재빨리 예, 뿌리를 뽑아서 어, 확인한 상태에서 공중뿌리를 또 제거하고 어, 다시 심어주는 그런 경우가 도움이 되지요. 우리가 공중뿌리에 대해서 관찰해 보며 어, 경우를 공부해 보았습니다. 저, 정리를 하자면은 어, 첫 번째 공중뿌리는 어, 우선 뿌리가 건강하지 못한 상태에서 어, 자구책으로 공, 줄기에 뿌리가 나는 그런 경우에는 재빨리 뽑아서 어, 공중뿌리가 왜 났는지 뿌리 부분을 한번 관찰해 보고 어, 뿌리가 건강하지 못한 낡은 뿌리가 있다면 자른 상태에서 약 일주일간 말린 후에 새로운 흙에 다시 심어주는 그런 요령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특별히 공중뿌리가 잘 나는 그런 에오니움이나 어떤 레티지아 이런 아이들은 특별히 공중뿌리를 제거할 필요 없이 공중뿌리가 특별히 그 목대를 목질화하는 그런 예, 어, 상황에 있어서 도움을 주기 때문에 특별히 어, 자를 필요는 없다. 이렇게 예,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같이 공부한 여러분들 감사를 드립니다. 에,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우리가 같이 공부해 보면은 더욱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